안녕하세요. 경린이 채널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1+1+1 이렇게 총 3개 임장 영상 한 번에 묶어서 보내드립니다. 임장지가 3곳이 가깝게 위치해 있는데 3번으로 나눠서 보여드리는 게 정석이지만 그렇게 하기엔 영상을 너무 거저 찍는 것 같아서 3곳 한 번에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꼭 눌러주세요. 영상은 가장 안쪽 빌라부터 내려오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영상이 끝나면 공시 가격부터 권리 분석까지 바로 해드린 후에 이어서 다른 임장지 영상 보여드리는 순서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주변 인프라 영상은 빌라 세 곳이 모두 모여 있으므로 마지막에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여담으로 호기롭게 시작했지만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3이 아닌 5쯤 된다는 걸 늦게 알아버리고 고생했답니다. 그래도 꼼꼼하게 만들었으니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3개 묶음 영상이라 느긋하게 진행했다간 영상 길이만 쓸데없이 길어질 것 같아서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더빙하고 진행도 조금 빠르게 됩니다. 출발지입니다. 이쪽이 첫 번째 언덕 위에 하얀 집, 두 번째 가람빌, 세 번째 진새골 전원마을이고 이쪽부터 쭉 내려와서 하나씩 촬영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인트로는 끝났습니다. 그럼 빠르고 야무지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임장지인 언덕 위에 하얀 집 102동 302호입니다. 빌라 이름 특이하죠? 이름답게 쌍령리에서도 거의 위쪽에 위치한 빌라이며 13년식으로 공동현관문 기준 동향, 뒷베란다 기준 서향입니다. 내부 구조도 참고해주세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1대 가능하고 주변에 눈치껏 주차할 곳 간간히 보입니다. 그럼 빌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편함 관리 전혀 안되고 있습니다. 권리 분석상 소유자의 동거인이 거주 임차인으로 기재되어 있는데 실제 거주 여부는 현관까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깔끔해 보이는 엘리베이터가 있고 계약된 건물 관리업체가 있는 것으로 보아서 관리는 잘 되고 있는 듯 합니다. 지어진 지 10년도 안 된 빌라라 그런지 내부는 크랙이나 누수의 흔적 없이 깔끔해 보입니다. 빠르게 보실게요. 지금 앞쪽으로 보이시는 현관이 302호입니다. 현관 앞쪽으로 다수의 우편물이 보입니다. 진입하기 전에 외부 가스 확인해 봤을 때 밸브 잠겨 있었는데 아마 거주자는 없는 듯 합니다. 입찰하실 분들은 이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세요. 4층입니다. 오른쪽 모서리에 작은 크랙이 보이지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볼게요. 신축 빌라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엘리베이터 관리는 잘 돼 있는 듯 합니다. 그럼 언덕 위의 하얀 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공시 가격부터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언덕 위의 하얀 집 102동 302호 공시가격 1억 300만원입니다. 실거래가도 확인해 볼게요. 21년 1층과 3층이 각각 1억 9천만원과 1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월세는 22년 1월에 3층이 보증금 1억 3천만원에 월세 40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호가도 확인해 볼게요.
현재 104동이 전세 1억 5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권리분석도 빠르게 체크해 드릴게요. 사건 번호 2022 타경 50347 경기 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에 위치한 언덕 위의 하얀집 102동 302호입니다. 토지 면적은 19.78평, 건물 면적은 17.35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2억 1,600만 원에 시작된 강제경매이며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가 1억 5,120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2년 8월 8일이니 참고해주세요. 등기부 현황입니다. 최초 설정된 말소기준 권리는 19년 6월 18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이며 강제경매 신청자는 신한카드 주식회사입니다. 말소기준 이하의 권리들은 모두 말소됩니다. 임차인 현황상 채무자의 동거인이 주거 임차인으로 나와 있으나 전입일이 말소 기준 권리인 2019년 6월 18일보다 늦기 때문에 계약력은 없습니다. 두 번째 빌라인 가람빌 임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도상으론 바로 아래쪽에 붙어있는 빌라인데 실제로는 아래쪽으로 제법 걸어 내려와야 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움직여야 하는 임장이라 원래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요즘은 더 힘든 것 같아요. 비가 내렸다가 폭염에 땅이 이글거리고 날씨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제법 화창한 날이라 영상 보여드리기엔 한없이 좋은 날씨지만 현실은 숨이 턱 막힙니다. 경매 물건은 일반 매매보단 비교적 선택의 폭이 좁기 때문에 개개인의 취향이나 투자 성향에 따라 대부분의 물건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요. 어느 한쪽에 포커스를 두지 않고 마음 같아선 수도권 내 비교적 하자 없는 물건들 임장 영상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나름 제 기준에서 선택을 해야만 하는 부분이 항상 아쉽네요. 여튼 더 다양한 영상 찍어드릴 수 있도록 부지런히 임장 다니고 편집해 볼게요. 높은 언덕 때문에 무시무시했던 첫 인상과는 달리 동네 조용한 편입니다. 멀리 고속도로도 접해 있지만 소음이 그렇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빠르게 보실게요. 앞쪽에 보이시는 물건이 두 번째 임장지인 가람빌 A동 201호입니다. 거실 베란다 기준 남향입니다만 옆 건물에 가려서 일조량이 크진 않아 보입니다. 주차는 6대 정도 가능해 보이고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 내부 구조도 참고해주세요. 우편함 관리되고 있는 걸로 봐선 거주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17년식 빌라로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은 벽면 쪽 작은 크랙과 페인트 벗겨짐이 보이는데 이래저래 만져보니 큰 하자는 아닌 듯 했습니다. 그 외 건물 상태는 업체를 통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금빛 뽐내는 엘리베이터는 내려오면서 타는 걸로 하고 계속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보이시는 게 경매 물건지인 201호입니다. 거주 중인 것으로 보이고 올라온 김에 4층까지 전체적인 건물 컨디션 빠르게 살펴봤는데 양호한 편입니다. 그럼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건물 옆쪽도 확인해 볼게요. 이쪽이 주방과 큰 방 방향이고 북향입니다. 가람빌 임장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공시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람빌 A동 201호 공시가격 1억 1,400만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1년 3층과 1층이 각각 1억 6,800만원과 1억 5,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월세는 19년도 2층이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55만원으로 계약되었네요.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같은 동 302호가 전세 1억 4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권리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1 타경 59903 경기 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에 위치한 가람빌 A동 201호입니다. 토지 면적은 16.9평, 건물 면적은 14.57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1억 7,200만원에 시작된 임의경매이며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가 1억 2,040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2년 8월 1일이니 참고해주세요. 등기부 현황입니다. 최초 설정된 말소기준 권리는 20년 1월 14일에 설정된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근저당이며 임의경매 신청자와 같습니다. 말소기준 이하의 권리들은 모두 말소됩니다. 임차인 현황상 주거임차인이 존재합니다. 다만 전입일이 말소기준 권리인 20년 1월 14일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임장지인 진새골 전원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이름이 전원마을인데 그냥 빌라입니다. 제가 속이려고 한 게 아니라 이름이 그냥 그렇네요. 부지런히 걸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덥습니다. 일부러 모자까지 쓰고 왔는데 그래도 뜨겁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언덕 위에 하얀집 빌라에서 차를 타고 내려왔을 텐데 이미 돌이키기엔 늦어버렸네요. 뜨겁던가 습하던가 하나만 하면 좋겠는데 오늘은 습한데 뜨겁습니다. 빠르게 보실게요. 같은 단지지만 뒤로 이어지는 길은 없네요. 다시 돌아서 가봅니다. 편하게 쉬는 고양이들입니다. 그냥 보여서 찍었고요. 빠르게 물건지로 가보겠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게 마지막 물건지인 진새골 전원마을 102동 202호입니다. 전혀 전원마을 느낌은 아닌데 여튼 그렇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두 개의 빌라보단 언덕 아래쪽인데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2014년도에 지어진 빌라로 발코니 기준 북향, 거실 베란다 기준 남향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해 보이지만 편해 보이진 않습니다. 구조도 확인해 볼게요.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입니다. 우편물 상태로 봐선 사람 실거주 중인 것으로 보이고 권리 분석상 채무자 실거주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해당 빌라 역시 건물 관리업체를 통해 잘 관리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층이라 큰 문제는 없지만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지금 보이시는 현관이 우리 물건지인 202호입니다. 상태 깨끗합니다. 4층까지 올라가면서 대략적인 건물 내부 체크해봤지만 딱히 크랙이나 누수 없이 상태 좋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건물의 외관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언덕에 지어진 빌라이다 보니 뒤쪽 베란다는 다른 동 주차장과 높이가 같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서 공회전 차량 있으면 반지하 느낌 날 듯합니다. 이 부분 많이 아쉽네요. 건물 주위에 포도나무와 이런 식물을 많이 키우고 계신데 이게 뭔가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처음 보는 식물입니다. 아무튼 마지막 임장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공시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새골 전원마을 102동 202호 공시가격 1억 1천만 원입니다. 실거래는 21년 4층이 1억 2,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부동산 호가 확인해 볼게요. 해당 빌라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뒷동 기준으로 확인해 볼게요. 매매가 2억에서 2억 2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권리분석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1 타경 60590 경기 광주시 초월읍 대쌍령리에 위치한 진새골 전원마을 102동 202호입니다. 토지 면적은 20.15평, 건물 면적은 18.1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2억 1,400만원에 시작된 강제경매이며 현재 1회 유찰되어 최저가 1억 4,980만원입니다. 등기부 현황입니다. 최초 설정된 말소기준 권리는 15년 5월 8일에 설정된 우리은행의 근저당이며 강제경매 신청자는 가압류 신청자와 같습니다. 말소기준 이하의 권리들은 모두 말소됩니다. 점유 여부는 채무자 겸 소유자 외엔 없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인프라 확인해 볼게요. 비슷한 위치에 있으나 가장 먼 쪽에 위치한 언덕 위의 하얀 집 기준으로 시간 계산했습니다. 초월역까지 자차 6분, 경기 광주역까지 자차 9분 정도 소요됩니다. 경기 광주역에서 판교역까지 13분 정도 소요되니 참고해주세요. 초등학교는 자차 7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운 마트와 편의점, 버스 정류장은 도보 10분 거리에 있지만 경사진 도로라 도보로는 영 힘듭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해당 지역의 이름은 대쌍령리, 클대, 두쌍, 고개령, 두 개의 큰 고개라는 이름인데 영어로 하면 더블 힐? 뭐 이런 것 좀 되나요? 하여튼 무지 언덕입니다. 가장 꼭대기에서 술 먹고 잘못 구르면 마을 초입까지 단숨에 굴러 떨어질 수 있는 장난기 없는 언덕입니다. 임장지 선택하기 전 빌라 세 곳이 불과 몇백 미터 떨어져 있길래 꼭대기에 주차하고 걸어 다녔는데 진짜로 숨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영상 찍다가 간혹 학생들 걸어 다니는 거 봤는데 그 젊고 건강한 학생들도 다들 숨 넘어갑니다. 차량이 필수인 동네이고 임장 가실 분들은 짧은 거리라고 저처럼 방심하지 마시고 무조건 차를 타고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실거래가와 비교했을 때 최초 감정가가 유독 비싸 보이는 건 제 착각인가요? 입찰자 입장에서 다행스럽게도 1회씩 유찰이 되었지만 입찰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가격적인 전략을 잘 짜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인프라 역시 보여드린 대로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주위에 몇몇 아파트 단지가 있기에 지도로 보면 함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대쌍령리 빌라 단지와는 주 출입로가 달라서 같이 공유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 시간 한 구독자님 댓글 주신 내용대로 최초 감정가가 과하게 책정된 부분이 오늘 빌라들에게서도 보입니다. 현재 세 빌라 모두 1회씩 유찰되었는데 어떤 분들은 저렴하다고 판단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은 아직도 아쉽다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치밀한 출구 전략 세우셔서 항상 잃지 않는 투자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평소라면 세 번으로 나눠서 업로드 돼야 하는 영상이 한 번에 올라가다 보니 빠르게 스킵한 부분도 있는 점 약간 아쉽지만 다양한 물건을 짧은 시간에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중요한 부분 놓치지 않으려 노력했으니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잃지 않는 투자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